샬롬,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이제 시월 첫째 주 월요일이 되었습니다. 어, 분명히 시월은 구월보다 훨씬 더 좋은 일이 많이 있을 줄로 어, 믿습니다. 오늘은 시편 사십칠 편 일 절로 구 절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행복합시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. 어, 이스라엘 사람들은 어, 새해 첫날, 그리고 매월 첫날, 그리고 매 안식일마다 음, 하나님 성전에 나가서 하나님을 기뻐 찬양하는 삶을 살았습니다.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죄악 가운데서 났고 그 죄로 말미암아서 어, 애굽의 사백삼십 년을 비롯한 또 바벨론의 칠십 년 포로 생활을 하면서 어, 받은 바 하나님의 은혜가 어, 크고 놀라웠기 때문에 예, 이 일들을 잊지 않고 기억하고 어, 늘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이처럼 성전에 나가서 어, 그 어, 영광을 찬양했던 것입니다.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. 삶을 살아가는 매 순간마다 어, 죄와 상관없이 예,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은 세상에 단 한 사람도 없다. 로마서 삼 장 십 절에 그렇게 말씀을 했습니다. 그러므로 우리가 아, 이처럼 죄악에 관영한 세상 속에서도 어, 죄악에 물들어 영원한 멸망을 향하여 고통 중에 살아가지 아니하고 날마다 복되고 아름다운 삶을 살아갈 수 있음은 하나님의 은혜임을 깨닫고 정한 주일 그리고 예배 시간에 하나님 앞에 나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은 당연한 일일 것입니다. 모쪼록 어제 예배를 통해서 받은 바 은혜를 깨닫고 하루하루 순간순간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찬양한다면 예배 시간에 있었던 그 감동과 은혜가 우리 가운데 다시 넘쳐나는 귀한 삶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. 모쪼록 한 주간도 이런 기쁨으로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요절은 어, 칠 절 말씀, 하나님은 온 땅의 왕이십니다. 지혜의 시로 찬양할지어다 라고 하는 말씀이고요. 어, 묵상할 내용은 하나님의 자녀된 행복을 정말 느끼며 살아가고 있는지, 그리고 그 느낌은 언제 어느 때 무엇으로 인하여 받는지 함께 묵상해 보시길 바라고요. 어, 기도할 제목은 어, 이 기쁨을 누리지 못하고 살아가는 가족, 일가와 친척, 이웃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.